안녕하세요. 렉시타로 렉시 원장님의 애제자 타로마스터 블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이식스 분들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알아보도록 해볼 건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렉시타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데이식스 성진씨 볼게요. 이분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일까요? 이분은 상당히 보수적이라고 나와요. 연애할 때 생각보다 소극적이고 소심한 면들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조금 고지식하고 보수적이고 좀 원리 원칙적이고 조금 좀 뭐라 해야 되죠? 약간 지고지순한 면도 있고요. 약간 외골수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연애하면요, 이분은 신뢰감으로는 최고일 것 같아요. 뭔가 상대한테 이제 믿음을 많이 주고 또 연애를 할 때 뭔가 이렇게 애인으로서 지켜야 될 거 다 지켜주고 또 이 사람밖에 모르고 그 내가 좋아하는 그 여자만 바라보면서 조금 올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진중하고 신중하고요. 일단은 뭔가 이렇게 안정감은 느낄 수 있어요. 이런 분과 연애하면 좀 이렇게 나밖에 모르는 게 느껴지니까 좀 안정감, 편안함, 신뢰감, 요런 건 많이 느껴질 수 있어요. 다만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재밌는 스타일로 보이진 않고요. 또 막 적극적이고 뭐 이렇게 남자답고 뭐 추진력이 좋고 요런 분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이런 분과는 뭔가 스펙타클하고 다이나믹한 연애보다는 서로 정신적으로 의지하고 이제 내가 뭔가 고민이 있거나 이럴 때 고민 상담 정말 잘해주고 이렇게 조언도 잘해주고 또 잔정도 많아서 자기 사람 굉장히 이렇게 살뜰하게 잘 챙겨요. 그래서 뭔가 케어받고 싶고 아빠 같은 그런 느낌을 조금 많이 줄 수 있어요. 신경 많이 써주고 이 사람이 항상 내 입장에서 나부터 먼저 생각을 해주고 배려를 많이 해주는 타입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온화하고 따뜻하고 참 이렇게 다정다감하고 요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굉장히 이게 교과서적인 느낌? 뭔가 되게 올바른 정말 보편적인 여자분들이 바라는 그런 남친 상이 있지 않을까, 그런 면이 이분한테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만나는 여자친구를 좀 여왕 대접, 뭔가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고 많이 예뻐해주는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좀 더 뭐라 해야 되죠? 다정다감해요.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사람이 좀 눈치도 있고요. 이제 뭔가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행동해주기 때문에 항상 뭘 하던 무슨 말을 하던 뭐 어디를 가던 이 사람한테 내가 존중을 받고 있구나, 이 사람한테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연애할 때 조금 한 고집은 있어 보여요. 뭔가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안 굽혀요. 뭔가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조금 끝까지 밀고 나가는 면이 있고요. 약간 똥고집이죠. 좀 똥고집적인 면이 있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 참을성, 인내심은 있기 때문에 뭐가 마음에 안 들거나 이래도 뭔가 이렇게 참아요. 뭔가 잘 받아주다가 도가 지나친다. 아니면 자기가 분명히 몇 번 얘기했는데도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내가 싫어하는 행동들을 한다. 그럴 때 굉장히 이렇게 매정하게 확 돌아설 수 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하다가 갑자기 차가워지는 그런 느낌을 조금 받을 수 있는 분이고요. 이게 약간 우유부단한 면들은 있어요, 이분이. 그리고 마음이 좀 여려요. 약한 면이 있어서 뭔가 이해해주고 봐주면서 넘어가다가 진짜 아니다 싶을 때는 굉장히 냉정하고 매정하기 때문에 정말 차가워진 그런 모습을 조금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돌아서면 좀 무섭다, 요런 느낌이 있고요. 한 번 열받으면 좀 끝까지 싸우는 게 있어요. 본인 말이 맞다고 조금 끝까지 우기거나 좀 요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막 잘 싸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참고 참고 뭐 대화를 풀려고 하고 요런 타입이지만 그 도에 지나친다 싶으면 확 터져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 그만하자, 끝내자, 뭐 요런 식으로 가든지 좀 요럴 수 있는 면은 있다. 근데 굉장히 자기 사람한테 욕심도 많고요. 되게 살뜰하게 케어해주고 교감이 굉장히 잘 돼요. 이분이 정신적으로 깊이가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참 내 입장에서 생각 잘해주고 내가 말 한마디 해도 내 감정이 어떤 면에서 서운했는지, 내가 뭐에서 기분이 좋았는지 나빴는지 이런 걸 이분이 섬세하게 되게 캐치를 잘해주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의지가 많이 될 거예요. 따뜻할 거고, 다만 뭔가 적극적이거나 뭐 남자답게 뭐 이렇게 시원시원하거나 요런 스타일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굉장히 재밌거나 이런 분은 아니지만 뭔가 정서적으로 안정감 있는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딩 마무리할게요. 데이식스 제이씨, 이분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이분은요, 연애할 때요, 굉장히 활동적이고요, 활발하고요, 상대한테 호기심이 엄청 많기 때문에 뭔가 연락도 자주 하려고 하고요, 뭐 자주 만나려고 하고, 또 궁금한 것도 많아요. 그리고 조금 이분 같은 경우 애정도 많이 주지만 약간 애정 결핍도 있기 때문에 뭔가 애정도 많이 받고 싶어해요. 그래서 뭐 사랑을 계속 확인받고 싶어하고 그런 감정에 대해서 계속 공유하고 싶어하고 이 사람이 그 상대방이 자기에 대해서 얼만큼 좋아하는지 이런 걸 조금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런 면모가 조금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 사람 자체는 뭔가 이렇게 자기 고집은 좀 있는데 자기 틀, 뭔가 자기 계획이 조금 어그러지고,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뭐 약속이 취소된다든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또 오늘 만나서 뭐뭐뭐 하기로 한 그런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대로 안 됐을 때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보여. 그래서 뭔가 자기만의 그런 틀이 있고, 뭐 예를 들면 뭐 연애를 하더라도 뭐 연애가 이런 식, 뭐 너가 내 여자친구면 이런 식으로 해야 한다. 뭐 이런 본인만의 그런 기준과 본인만의 틀이 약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이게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좀 그런 자기만의 그런 고정관념, 그런 게 조금 있으신 분으로 보이고요. 시기 질투도 좀 있어요. 뭔가 그게 좀 귀여운 쪽이에요. 애인이 나만 좋아했으면 좋겠고 내가 우선순위였으면 좋겠고 뭔가 애정을 많이 줬으면 좋겠고 안 그러면 약간 토라지고 요런 조금 시기 질투적인 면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순수한 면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조금 소통을 중요시하는 분으로 보이기 때문에 뭔가 하루 일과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려고 하고 대화도 많이 나누고 싶어하는 스타일이고요. 서로 이렇게 의지하면서 가고 싶어 해요. 그리고 뭔가 그 사랑은 사랑대로 자기 각자 인생은 또 인생대로 또 열심히 살면서 사랑도 열정적으로 뜨겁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으로 보여요. 근데 너무 이분이 이제 애정을 많이 받고 싶어하는 건 있지만 또 자기 고집이 있고 약간 또 내면에 자유로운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간섭을 받거나 너무 휘둘리는 그런 연애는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보여요. 뭔가 본인만의 시간이 어느 정도 존중이 되고 본인의 뭐 뜻, 뭐 본인의 꿈, 뭐 본인 인생의 방향 이런 거를 조금 존중받고 싶어 하시는 분으로 보이고요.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상대방이 자기를 막 가둬두려고 하면 그런 거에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자기 취미생활, 뭐 여유로운 시간도 보낼 수 있게끔 존중해주고 또 만날 때는 뜨겁게 연애를 하고 좀 요런 식의 연애 스타일이 이분한테 맞아 보이고요.
또 그러시는 분으로 보이고, 그리고 본인이 좋을 때는요 굉장히 뜨거워요. 이분 되게 열정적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그 연락도 자주 하려고 하고 본인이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힘들더라도 뭔가 그 상대한테 맞춰서 이렇게 잘해주려고 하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본인이 마음이 있으면 굉장히 그 좀 뭐라 해야 되죠? 되게 이렇게 잘하는 스타일? 그 마음이 다 온전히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애기 같은 면들도 있고요. 또 본인이 한번 못 고치거나 한번 고집 부리면 막 끝까지 자기 고집대로 조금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땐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좀 답답할 수 있지만 사람 자체는 그래도 이해심, 배려심이 있고요. 상대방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본인 고집이 있더라도 대화로 충분히 이해시키고 뭔가 그러면 또 잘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분이에요. 대화가 안 되는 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선 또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호기심이 많아서 뭔가 이렇게 맨날 똑같은 루트대로의 데이트가 아닌 뭔가 색다른 데이트, 새로운 데이트, 이런 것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분이고요. 은근 조금 은근 재밌는, 이렇게 막 유머러스하고 이런 건 아니더라도 은근 재밌고 뭔가 쾌활하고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요런 면들이 있는 그런 연애를 조금 즐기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제이씨 리딩 마무리할게요. 영케이씨 볼게요. 영케이씨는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일까요? 이분은요, 조금 예측 불가한 스타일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고요. 다정하고 되게 섬세해 보여요. 그리고 실제로도 부드럽고 섬세한 면이 있어요. 이분이 눈치가 굉장히 빠른 분이기 때문에 센스가 좋고요. 순발력이 있어요. 그리고 머리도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돌아가시는 분이고 머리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스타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이런 걸 굉장히 빠르게 간파하고 순발력, 뭔가 대처 능력, 준비성이 좋은 분이기 때문에 상황 판단도 잘하고요. 이렇게 센스 있게 탁탁탁탁 맞춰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데이트를 갔는데 뭔가 내가 짜온 코스가 이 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아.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대로 가지 않고 그때 분위기에 맞춰서 더 좋은 데를 데려가든지 아니면 나름대로 풀어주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 그런 감이 좋은 거죠. 오늘은 오늘 내가 말 잘못하면 이 친구와 크게 싸울 것 같아. 그러면 수그리고 들어간다든지 이런 판단이 좋기 때문에 크게 무슨 화를 돋굴 스타일은 아니어 보여요. 그러니까 오늘 잘하면 뭐 점수를 따겠다 이러면 막 잘하고, 아, 오늘은 조금 행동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이러면 자제하고, 요런 걸 잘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능구렁이 같은 그런 면이 조금 있는 분이에요. 근데 센스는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이분도 조금 그 말을 되게 잘하기 때문에 뭔가 임기응변에 강해요. 뭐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짓말도 충분히 잘 칠 수 있는 분이에요. 이게 꼭 나쁜 의미로가 아니라 그냥 이게 좋은 선의의 거짓말이던 뭐던 그냥 상황에 맞춰서 센스 있는 답변을 잘 하시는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분 자체는 좀 그런 센스가 확실하게 탑재되어 있는 분인데 다만 변덕이 좀 있고요. 변덕이 좀 심하고 본인도 마음이 오락가락하는 면이 있고 감정 기복이 조금 있어 보여요. 그래서 막 하이 텐션일 때는 막 잘하다가 갑자기 우울해지거나 이러면 또 이렇게 좀 그게 좀 표정이나 이런 게 조금 드러날 수 있는 분이고요. 또 이분도 진짜 고집 대빵 세요. 자기 고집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듣는 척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분이에요. 막 알겠어, 알았어, 너 마음 다 알지, 알지, 그렇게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막 다 앞에서는 달래도 결론적으로는 본인이 하고 싶은 방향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면이 좀 강하신 분으로 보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 의심도 많아요. 그래서 잘 안 믿어요. 뭔가 그 상대방 여자분이 신뢰를 주더라도요. 계속 뭐 이렇게 의심을, 그러니까 막 무조건 의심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잘 믿지는 않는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조금 촉이 곤두서 있는 분? 그러니까 뭐 상대가 무슨 말 하면 이 말이 진심인가? 진짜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간파하려고 하고 지켜보려고 하고 좀 요런 면이 있고요. 이제 감정 기복이 있고 변덕이 있다 보니까 가끔 뭐 열받거나 이러면 조금 돌발 행동을 할 수 있어요. 뭐 갑자기 진짜로 뭐 미친 짓을 한다든지 아니면 화를 확 내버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뭐 말도 없이 막 뭐 혼자 여행 갔다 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예측 불가능한 분이기 때문에 연애하게 되면 뭔가 손에 잡힐 듯 안 잡힐 수 있는 그런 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조금 애간장이 타지 않을까. 그런 연애를 할 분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재밌어요. 이런 분들이 연애하면 센스도 좋고 눈치도 빠르고 빠릿빠릿하고 그리고 뭔가 행동력도 좋고 이래서 되게 재밌거든요.
똑똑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교감도 되고, 근데 가끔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고, 또 앞에서는 말로 잘 달래주는데 결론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끔은 알 수 없는 돌발 행동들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이 뭔가 내 손아귀에 잡힐 듯 아닌 것 같기도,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듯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상대방한테 의도치 않게 상대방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보입니다. 영케이씨 리딩 마무리할게요. 원필씨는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일까요? 이분은요, 본인이 좋아하면요, 굉장히 푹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완전 이렇게 딥하게 들어가죠. 딥하게 빠지고, 그리고 조금 특이해요. 뭔가 뭐라 표현은 못하겠는데 약간 매력적이기도 하고요. 좀 독특하고, 본인만의 그런 독특한 발상, 생각, 상상 요런 것도 조금 풍부하신 분으로 보여요. 그리고 어쨌거나 본인의 여자친구 굉장히 예뻐해주는 스타일이고요. 조금 공주 대접, 여왕 대접 해주시는 분이고요. 시기 질투도 많아요. 그래서 뭔가 애정도 많이 받고 싶어하고, 본인이 푹 빠지는 만큼 상대방도 본인한테 푹 빠졌으면 하고요. 그런 사랑도 많이 갈구하고 예쁨 받고 싶어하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되게 집요하고 집착이 조금 심하다고 나와요. 연애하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매사 좀 많이 궁금해하기 때문에 연락도 잘하려고 하고요. 자주 하고 자주 만나려고 해요. 근데 상대방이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러면 뭐 하고 있는지 되게 집요해지고 또 의심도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사람이 말하는 거에 뭐가 아다리가 안 맞는다, 뭐가 좀 의심이 간다, 못 믿었다 이러면 꽂혀요, 그거에. 그래서 본인의 그런 의문점, 궁금증이 풀릴 때까지 상대방을 굉장히 괴롭힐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laughs> 집요한 구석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적응력은 좋기 때문에 혼자 냅둬도요, 잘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분 같은 게 푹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공유하고 계속 같이 있고 싶어하는 그런 분으로 보이고요. 좀 뭐라 해야 되죠? 되게 이렇게 폭 빠지긴 하는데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 단점은 아니지만 그냥 특징이 자존심이 굉장히 세요. 자존심이 굉장히 세가지고 그렇게 막 잘하고 공주 대접하고 막 나밖에 모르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가도 그 상대방이 어느 정도 선을 넘거나 아니면 너무 가슴에 상처를 주면요, 이렇게 확 돌아설 수 있어요. 확 돌아서 자존심 상하면 아이씨 안 해, 안 봐 이런 식으로 조금 차갑게 돌아설 수 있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엔 잘하다가 뭔가 한번 꽂히거나 열받으면요 아나무인 기질이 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화를 낼 수 있는 분이에요. 잘하다가. 그래서 조금 무서운, 화가 나면 조금 무서울 수 있어요. 그리고 시기 질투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상대가 자기만 바라봐주길 좀 많이 바랄 수 있는 분이에요. 좀 특이해요. 독특하고 뭔가 생각하는 발상도 조금 남들과 약간 다르기 때문에 뭔가 같은 행동을 해도 조금 남들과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근데 재밌어요. 뭔가 독특해서 재밌을 순 있고 센스 있고 머리도 좋아요. 그리고 상대한테 어쨌든 잘 맞춰주려고 해요. 이렇게 맞춰주려고 하는데 너무 이게 약간 자기애는 좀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힘들게 하거나 너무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건 조금 힘들어할 수 있고, 본인은 좀 집요하고 이러지만 상대가 자기를 너무 휘두르려고 하거나 이러면 그런 거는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그런 면이 조금 있는 분으로 보여요. 근데 이분 자체는 이제 좋아한다, 뭐 이렇게 연애한다 이럴 때 완전히 꽂히는 스타일이다. 그래서 막 사랑도 많이 퍼주려고 하고요. 집요하다. 요런 게 조금 특징일 것 같아요. 원필 씨 리딩 마무리할게요. 도운 씨 볼게요. 이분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일까요? 이분은 조금 프리스타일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조금 이기적인 면이 있어요. 연애할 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좋을 땐 되게 잘해요. 약간 쿨한 것도 있고요. 남자다운 면도 있고 또 시원시원한 면도 있고 또 의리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재밌는 구석도 있기 때문에 놀면 굉장히 힐링되고요. 웃기고요. 되게 이렇게 다이나믹하고 스펙타클한 그런 연애는 될 수 있지만 자기 고집 장난 아니고 너무 간섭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자기 중심적인 면이 있어서 본인이 피곤하면 또 안 만나려고 하고요. 또 본인이 심심하거나 좋으면 또 와서 만나려고 하고 좀 요래요. 그래서 상대방이 조금 서운할 수 있다. 그리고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뭔가 정신적인 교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분한테 기대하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뭐 친구처럼 편안하게 만나고 재밌는 연애는 될 수 있을지라도 그런 깊이 있게 뭔가 이 사람한테 의지하고 싶고 이러면 이분도 부담스러워하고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분도 특별히 아니어 보여요. 그리고 약간 본능적이에요. 감정적이기 때문에 좀 자기 감정 가는 대로 행동하는 그런 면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복도 있어요. 막 잘하다가도 뭐 하나 꽂히면 이분도 확 욱했다가도 또 금방 또 단순한 면도 있어서 금방 풀렸다가도 좀 예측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불안정하고 어디로 튈지 모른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원래 어디로 튈지 모르는 분들이 매력적인 면이 당연히 있거든요. 다만 뭔가 안정감은 못 느끼겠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꽂히면 꼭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갑자기 뭐 이렇게 즉흥적으로 조금 움직일 수 있어요. 즉흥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고, 이게 매력이 뭐냐면 또 해줄 땐 또 시원하게 해줘요. 뭔가 이렇게 남자답게 돈도 시원하게 쓰고 뭐 이랬다가 또 자기 멋대로 행동하니까 이게 뭐 이렇게 시원하게 해줄 때 보면 날 굉장히 사랑하는 것 같다가도 또 이런 면 보면 지밖에 모르는 것 같다가도 뭐 이런 느낌이 조금 들 수 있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약간 애기 같아요. 순수한 면도 있고 조금 애 같은 면도 있고 좀 천진난만한 구석이 있어요. 그런 구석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 본인이 좋으면 되게 집요한 건 있지만 또 집요한 거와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서 이렇게 집요하고 뭔가 궁금해하고 호기심을 많이 가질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상대방이 나한테 너무 집착하거나 나를 너무 이렇게 가두려고 하거나 이런 것도 못 버텨요. 그래서 본인은 막 이렇게 집요하게 하다가도 상대방이 나한테 그런다 그러면 또 약간 프리스타일적인 면이 나와서 도망가거나, 아니, 도망가 진짜 간다 이런 것보다는 아, 막 이렇게 구속은 싫어 뭐 요런 느낌이 조금 있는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좀 재밌고 쿨하고 좀 친구 같고 좀 즉흥적인 그런 게 가능한 그런 연애가 좀 맞는 분이고 그런 연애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운 씨 리딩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까지 데이식스 분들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